런하! 안녕하세요 런너 여러분. 업데이트를 보충해주기 위해 땀 흘리며 돌아온 업닥의 다크삐에로입니다. 그동안 잘 달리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6월 업데이트에 대한 런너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모아 답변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업닥 바로 시작해볼까요? 많은 런너님들께서 라라를 중심으로만 스토리가 이어져 다른 캐릭터들의 스토리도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동화나라의 세대교체가 점차 진행되면서 최근 몇 달간 라라를 중심으로만 스토리가 전개되어 다른 캐릭터의 스토리로도 많은 궁금증을 드리게 된 것 같은데요. 이는 테일즈런너 전체적인 스토리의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이지만 특정 캐릭터의 스토리 비중이 높아지기도 반대로 낮아지기도 하면서 스토리의 비중이 낮아진 캐릭터를 선호하는 런너분들께는 다소 실망감을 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향후 스토리라인을 구성하면서 중심이 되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인과관계를 보다 탄탄하게 구성하여 다른 캐릭터들의 스토리도 함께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과 같이 스토리의 흐름에서 비중이 잠시 낮아지는 캐릭터들은 이벤트 혹은 추가적인 컨텐츠를 통해 런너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6월 업데이트를 통해 선보인 버추얼 모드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 감사드립니다. 버추얼 모드는 혼자 달리기에서 나 자신 혹은 타인의 기록과 함께 달리며 경쟁하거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 많은 런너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용하는지 어려워요, 가이드를 조금 더 상세하게 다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을 주셔 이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테일즈런너 게임 실행 시 본인의 PC, 문서, 테일즈 경로 안에 버추얼 데이터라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되는데요. 이 폴더는 앞으로 런너님들께서 녹화하신 파일과 그리고 플레이하고자 하는 버추얼 데이터 파일을 보관하는 저장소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 게임을 실행하여 문서, 테일즈런너 경로 안에 버추얼 데이터 폴더가 생성되었다면 이제 혼자 달리기 채널에서 원하는 맵을 선택하여 연습, 챌린지 모드로 입장하고 플레이만 하면 됩니다. 맵 완주 시 최종 기록을 안내해주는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때 내 기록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해주면 방금 플레이했던 데이터가 녹화된 버추얼 데이터 파일로 저장됩니다. 세 번째, 저장된 데이터는 처음 안내드렸던 경로에서 확인할 수 있고 해당 파일을 다른 런너분들과 공유하거나 다른 런너분들의 파일을 다운받아 저장소에 저장하면 버추얼 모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경로에 저장된 버추얼 데이터는 해당 맵의 연습, 챌린지 모드 버튼을 클릭한 뒤 불러오기 버튼을 통해 나의 기록 혹은 다른 런너분들의 데이터를 불러와 함께 달릴 수 있습니다. 다른 런너들의 달리기 루트를 함께 달리면서 본인의 실력도 향상시킬 수 있겠죠? 버추얼 모드는 앞으로 꾸준한 연구와 함께 다양한 방향으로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 야심차게 준비되고 있는 만큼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삐에로들이 야심차게 준비한 데이터들도 버추얼 러너 이벤트에 함께 공개하였으니 삐에로들의 데이터도 꼭 이겨보시고 푸짐한 보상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지난 12월 체스 퀸을 시작으로 런너님들께 선보인 체스 시리즈는 이번 6월 스페셜 체스 업데이트를 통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체스 스페셜 이벤트는 그동안 테일즈런너에 접속하지 못해 체스 시리즈를 만나보지 못한 런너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특별 차수인데요. 이미 체스 아이템을 보유하고 계신 런너님들께서는 챕터별 체스 펫 수집 이벤트의 보상을 즉시 획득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으나 스페셜 체스 상자로 인해 이전 차수의 아이템을 다시 획득할 수 있음에 아이템의 희소성이 하락하는 이유로 많은 박탈감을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불편을 드렸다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며 향후에는 기존의 아이템을 모두 구매 혹은 획득한 런너님들만을 위한 혜택은 별도로 구성하여 모든 런너님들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체스 시리즈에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 너무나 감사드리며 7월 중 새로운 캡슐 복장을 선보일 예정에 있는데요. 이 캡슐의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핵심 키워드는 콜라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업데이트와 함께 게임 내 런너님들의 이용률이 낮은 맵과 불편한 시스템의 개선을 위해 로얄 럼블 팀플레이를 포함한 총 4개의 맵이 제외되었습니다. 이는 일부 맵의 저조한 이용률로 인해 경쟁 채널을 원활하게 이용하지 못하는 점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는 경쟁 채널을 새롭게 구성하여 다시 런너님들께 선보이기 위한 선행 작업입니다. 대신 특정 시간에만 이용할 수 있던 경쟁 채널의 이용 시간을 상시로 변경하여 더 많은 런너님들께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용 가능하도록 개선하고 향후 해당 럼블의 기능을 활용한 이벤트 및 컨텐츠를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해당 맵들에 꾸준한 관심을 가져주신 런너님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며 새롭게 준비하는 동안의 기다림이 지루하시지 않도록 정규 맵에서 제외된 경쟁 채널 맵은 앞으로 이벤트 등을 통해 런너 여러분들께 즐기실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6월 업데이트와 관련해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달려!